누가복음 6장에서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인은 사랑하며 살아가야 하는데 그 사랑이 세상의 상식을 뛰어넘는 사랑이다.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수준에서의 사랑이 아니라 그보다 훨씬 더 큰 천국 시민의 사랑법이다. 주님이 사랑하라 하실 때 그 사랑의 대상은 가족이나 또 사랑받기 합당한 사람만을 제한하지 않습니다. 주님 말씀하시죠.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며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주님이 이렇게 큰 사랑을 정말 세상 상식을 뛰어넘는 놀라운 그 사랑을 요구하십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요구하시죠. 주님은 다르게 사랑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세상 수준에서의 삶이 아니라 그것을 훨씬 뛰어넘는 그런 수준의 사랑이 되기를 원하시죠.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세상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드러내야 할 자들이기 때문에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드러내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주님은 높은 수준의 사랑을 요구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clears throat> 오늘 본문 32절에 보면은 칭찬이라는 단어가 여러 번 등장합니다. 너희가 만일 너희를 사랑하는 자만을 사랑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사랑하는 자는 사랑하느니라. 그건 죄인 수준의 사랑과 똑같은 사랑이다. 너희는 그렇지 않지 않느냐? 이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런 다른 사람을 통해서 너희는 마땅히 칭찬을 받아야 한다. 칭찬받을 수준의 사랑. 그것을 주님이 요구하시죠. 그래서 33절에도 너희가 만일 선대하는 자만을 선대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이렇게 하느니라. 높은 수준, 기준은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그 사랑입니다. 그 칭찬이 곧 하나님에 대한 찬양이고요. 그리스도인 된 우리가 우리의 주인이신 그리스도를 세상에 드러내는 사랑이다라는 것입니다. 손양원 목사님이 자신의 아들을 이렇게 죽인 자도 양자로 삼는 놀라운 사랑이죠. 원자폭탄과 같은 사랑. 그 사랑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가치가 사랑이신 하나님이 드러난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그것을 칭찬받는 그것을 원하십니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그 가치가 세상에 드러나기를 원하시죠. 그래서 다르게 살라. 높은 수준으로 사랑하라. 하나부터 열까지 달라야 한다. 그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인은 주님의 몸된 교회죠. 주님의 몸인 교회의 지체로서 주님의 몸을 세상에 보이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서 그 귀한 빛에 들어가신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도록 부름받은 존재가 바로 우리입니다. 그래서 목표는 분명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칭찬을 받아야 해요. 그리스도인으로서 높은 사랑을 실천하면서 칭찬받는 그 삶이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세상에 드러내는 그리스도인이다라는 것입니다. 또 그러한 삶을 살 때 주님은 약속하십니다. 돌려받는다. 너희가 베푼 그대로 너희도 똑같이 돌려받는다. 35절부터 쭉 그 말씀이 나오는데요. 38절에 보면 주라 그리하면 너에게 줄 것이니 곧 후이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후이 되고 또 된 거기에서 누르고 빈틈이 없이 다 들어가도록 흔들어 넘치도록 다시 너희에게 안겨줄 것이니 너희가 헤아리라. 도우라, 사랑하라, 선대하라, 자비를 베풀라, 비판하지 말라, 정죄하지 말라, 용서하라. 그러면 너희가 그대로 다 받을 것이다. 주님의 약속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이렇게 종합하면 그리스도인의 삶은 세상의 가치, 또 사람들의 상식 수준을 따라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하나님 말씀에 무게중심을 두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세상을 살아가지만 그 세상을 살아갈 때 삶의 기준은 세상이 정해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해주시는 것이죠. 사람을 보고 내가 이렇게 해야지라고 하면 그것은 안 되죠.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하라고 하니까 도무지 사랑할 수 없는 그 사람도 사랑해야 하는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쉽게 말하면 주님을 위한 삶이죠. 주님을 위해서 주님이 그렇게 명하시니 또 주님이 그렇게 약속하시니 주님이 그걸 원하시니 내가 힘들지만 사람을 보면 그런 마음이 들지 않지만 주님을 믿고 그렇게 한다. 베드로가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가 밤이 맞도록 수고해도 한 마리도 못 잡았고 지금 그물 씻는 시간이고 마감이지만 주님 그렇게 말씀하시니 그 말씀에 의지해서 우리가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그때 많은 것을 거뒀죠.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세상이 보여주고 세상이 이끌고 세상이 말하는 그것에 따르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 말씀을 의지해서 살아가야 합니다. 나를 위한 삶도 아니고 세상을 위한 삶도 아니고 세상의 어떤 사람을 위한 삶도 아니고 주님을 위한 삶입니다. 나의 주인 되신 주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한다. 그리고 그것이 곧 결과적으로는 내가 돌려받는 것이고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드러나는 것이고 또 하나님께 칭찬받는 것이다. 주님을 위한 희생이기에 그 희생의 가치가 있습니다. 뭐 우리가 그런 말도 하잖아요. 아, 내가 참는다. 근데 뭐 내가 참는 게 아니라 나를 사랑하시고 내 삶의 주인 되신 주님을 위해서 내가 이 삶을 살아내는 것이죠. 결국에는 주님을 신뢰해야 이런 삶을 살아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믿음과 주님을 향한 신뢰는 결국에는 사람을 대하는 나의 태도에서 드러나는 것이죠. 오늘도 이 말씀 마음에 새기고 우리의 주인 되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세상 사람들에게라도 칭찬받는 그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 가치를 세상에 드러내는, 그리고 결국에는 또 하나님을 통해서 되돌려받는 은혜를 누리는 복된 오늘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같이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합니다.